이거 진짜 짧아. 차 들어오나 봐.
출입문이 열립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너무 느립니다. 너무 느립니다.
월미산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휘감아 돌아서 이 위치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전체 거리가 6.1km인데 소요시간은 45분 정도 걸립니다. 인천국제공항하고 서울역을 왕복하는 공항철도 다니는 길입니다. 그리고 저 다리의 좌측편 뒤쪽에 희미하게 산이 보이는데 저기가
이게 제 입구도 아닌가?
이제 방향을 월미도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좌측편에 보시면 항구가 하나 나타났습니다. 이게 유명한 사일로 벽화.
이제 어른이 되어서
월미산 입구에 우리나라 이민의 역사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월미도입니다. 월미도를 도자는 섬도자입니다.
와우. 갈라져요.
예전에 한 사진 보면은 여기가 월미산 영종도입니다. 저기가 영종 하늘도시입니다. 저기가 저 바다 건너편에 아파트 많은 데가 영종도입니다. 또는 여기서 내리시면 됩니다. 여기 우측에 바다가 있고 저 건너편이 인천국제공항 있는 영종도 영종하늘도시입니다.
알아요. 엄마. 출발하면 배 타고 영종도. 저기 꽤 가까워 엄마.
인천에는 바닷물, 밀물, 선물, 조수간만 차이가 큽니다. 지금 이 시간대가
나 새우깡 주고 있어. 갈매기들 모여있는 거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가지고.
새우깡 주고 있어.
낚시를 하는데 지금부터 6시간 지나면은 여기에 철계단 있는 아주
엄마 지금 꼬로박이네. 아닌가? 딴 데네. 꼬로박 저기 있네. 저기 배 멀리. 저기 딴 데야.
인천대교. 인천대교.
눌러봤어. 박물관역.
국립인천해양박물관인데 신축 공사 이제 끝내고 다음 달 11일 날 오픈한다고 합니다. 11일 날 준공해가지고 개관한다고 합니다.
무료니까 가는가 보다. 하긴 하네, 몇 개만. 몇 개만 하네.
나 박물관역 보인다.
국립인천 해양박물관입니다.
박물관역. 큐큐큐큐큐큐. 박물관역.
개관 한 줄 알았는데 아직 안 하네.
몰랐네. 한 칸밖에 없었네. 그래서 한 칸? 한 칸에 한 개씩 보이네.
엄청 크기 전에.
안녕히 계세요.
안녕. 좋은 시간 가세요. 네.
우리는 아무런 차지도 없어요. 요? 누구 시키는 거야? 야, 여기 왜 이렇게 좁아? 계단 왜 이렇게 좁아? 아, 왜 이렇게 좁아? 계단? 어, 잠깐만.
세 번째 바퀴 출발할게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안전바 꽉 잡아주세요.
나 먼저 고를게.
안전바 꽉 잡아주세요. 마지막 바퀴 출발할게요.
아, 찾았다. 레전드.
야, 한번 걸어볼까? 여기가 근데 사람 있어. 아, 근데 저기서 예민한가 보다. 가는 거. 어. 어. 아, 한 번 놓쳤다. 오빠 맨날 놓치네. 안 돼요. 거기 한 번만 놓치세요. 엄마, 가방을 놔뒀어.
첫 번째 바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벨트 먼저 풀어주시고 뒤로 완전히 내려오면 안전판은 머리 위로 올려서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근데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움직여. 보는데도. 엄마, 나 눈 상처 났지? 맞아, 못 들어. 어머, 이래? 어. 엄마, 마지막에 엄청 세게 하네요. 마지막에. 근데 아까 손든 사람은 뭐야? 사람들 다 시켜주고?
멀리 바다열차. 엄마, 근데 이거 이렇게 잡으래. 거꾸로. 데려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야지 더 딱딱하게 고정시킬 수 있다고, 손을. 여기 조리구가 아니네. 조리구가 아니라 상관은 없지만. 그거 오히려 나이스. 이제 반대로 가자. 역주행. 달리기 시작합니다. 똑같은데잖아?
여기 이거.
와우.
문이 열립니다.
굶었어. 야. 엄마, 잠깐만.
하면 안 돼?
응.
아까
이건 마지막이야. 어, 됐다.
사람 있다 이거.
인천대교는요, 주탑과 주탑이 사선으로 선을 내려서 대교에 상판을 텐데요. 그래서 물이 가장 많이 빠지고 많이 들어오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민을 갈 때 전국 각지에서 알아서 출발한 것이 아니고요. 모두 이곳 인천항에 모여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안동 하회 마을에 있는 서해 유성룡 선생님의 형님이 살던 류씨 집안의 종가댁을 똑같이 재현해 놓은 거고요. 이곳에서는 다양한 행사도 진행 중에 있고요. 사는 고라니입니다. 영종도 사는 고라니가 바다를 헤엄 열차입니다. 자, 그래서 지상에서 만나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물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유일하게 지금 이 구간만 월미 바다역에서 월미공원역까지 지상 플랫폼은 단일 창고 건물로 있을 때 아시아에서 가장 큰 건물로 이름을 올리고 있던 건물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엘리베이터는
맞았네. 진짜가. 자, 이번엔 월미바다열차를 타고 인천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